자, 일단 모나리자에 대해서 얘기하는 글이고요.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은 The Mona Lisa is considered to be one of the most enigmatic portrait ever created 라고까지 일단 나와 있고요. 자, 모나리자는 is considered 여겨지거든. 뭐라고 여겨지냐면, 이거 왜 안 돼? 자, 모나리자는 is considered 여겨지는데 to be one of the most 가장 enigmatic이 무슨 뜻이래요? enigmatic이 무슨 뜻이야?
불가사의.
그렇지. 불가사의한 이런 뜻이죠. 자, 가장 불가사의한 초상화들 중에 하나라고 여겨지고 있대요. Ever created 하면 지금까지 만들어, 만들어진 중에 뭐 이런 의미겠죠. 자, ever 같은 거 쓰면 우리가 지금까지 의미 가지고 있고 created가 앞에 있는 거 꾸며줄 거야. 지금까지 만들어진 그 초상화들 중에 가장 불가사의한 것 중에 하나야 라고 여겨지고 있어. 일단 이 글의 키워드 찾으세요 라고 한다면 당연히 모나리자에 대한 얘기죠. 근데 모나리자 중에서도 어떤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 모나리자의 불가사의한 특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그, 글이겠죠. 자, it is most likely to be 그것은 be likely to 하면 뭐뭐일 가능성이 있다, 뭐뭐하기 쉽다 이런 뜻이죠. 뭐일 가능성이 있냐면 리사 게라르디니 뭐 이 사람일 가능성이 있대요. 근데 그 사람 누군지 우리 몰라. 그러니까 컴마 찍고 뭐 하는 거야? 동격으로 누군지에 대한 부연 설명해 줄 거예요. 자, 그 사람 누구냐면 아내예요. Florentine silk merchant 그 뭐냐 피렌체 florist 하면은 피렌체를 얘기하는 거죠. 피렌체에 비단을 파는 상인의 아내인 이 리사라는 이 사람일 가능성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 모나리자의 그럼 지금 여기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뭐가 불가사의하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 대체 누구를 그린 건데? 그치? 그거에 대한 얘기인 것 같죠. 자, in the painting 그 그림 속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어, demonstrated 증명을 했어요. 뭘 증명을 했냐? 그의 mastery라고 하면은 숙달 정도로 볼 수 있겠죠. 뭔가를 마스터한 거. 자, 그의 숙달을 증명을 했어요. 뭐의 숙달을 증명을 했냐? 두 가지의 특정한 기술의 숙달을 증명을 했대요. 나 이거 두 개 제일 잘해 라는 걸 이 그림을 통해서 보여줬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first 그럼 첫 번째는 뭐냐면 그가 만들어냈거든. 부드럽고 매끄러운 효과를 만들어냈는데요. 뭘 통해서 만들어냈냐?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색깔의 사용을 통해서요. 그거는 기술이거든. 지금 요즘에 뭐라고 부르냐? 스푸마토라고 불려지는 기술 중에 하나, 기술이에요. 뭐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 봤을 때, 어, 대체 누구를 그린 거야? 대상에 대한 얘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 문장에서는 또 뭐에 대한 얘기하는 거야?
기술.
어, 거기에 사용된 기법에 대한 얘기로 넘어갔죠. 굉장히 여러 가지에 대해서 지금 짚으려고 하나 봐.
자, then 그리고 나서 그는 사용을 했어요. 작은 변화를 사용을 했어요. 빛의 변화를 사용을 했대. 명암을 얘기하는 거겠죠. In order to, in order to 무슨 뜻이에요? In, 그렇지, 뭐뭐 하기 위해서의 뜻이죠.
뭐뭐 위해서.
자, 뭐 하기 위해서 이 명암의 그 변화를 사용을 했냐면 establish contrast, 대조를 나타내는 거죠. 대조를 성립하기 위해서, 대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빛의 이 작은 변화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거는 기술이거든. 불려지는 기술이에요. 키아로스쿠로라고 불려지는 건데 명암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즉, 굳이 내가 지금 이 기술이 뭔지, 이 기술이 뭔지 이해할 필요 없겠지. 뭐만 알고 있으면 돼. 어, 좋은 기술 사용했구나. 기술 잘 사용했구나. 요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럼 볼까? 그 다음에 이러한 기술들이 contribute 하면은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헌신하다 이런 뜻이죠. 자, 어디에 기여를 했냐면 흥미로운 nature 그 본능에 기여를 했대요. The subject's one-sided smile 뭐예요? 그 대상의 한쪽만 웃고 있는 그 특징에 기여를 했어요. 이 명암법 때문에 지금 얘가 어떻게 보이는 거야? 얼굴에 한쪽은 웃고 있고 한쪽은 웃지 않는 그런 걸 보여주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in any case 어떤 경우든 the reason 이유가요. 그 특정한 표현에 대한 이유는요 are unknown 뭐예요? 알려지지 않았어요. 이 알려지지 않았다 위에 나온 뭐랑 같은 얘기지? 뭐랑 같은 얘기예요? enigmatic이랑 같은 얘기지. 아, 그러면은 처음에 모나리자에 대해서 불가사의하다? 라고 시작을 했어. 근데 대상이 어쩌고 저쩌고 기법이 어쩌고 저쩌고 라고 넘어갔지만 결국에 이 대상과 기법 얘기를 해서 다시 어디로 왔어요? 그러니까 불가사의해. 아직 몰라. 잘 알려지지 않았어. 로 갔죠. 뒤에 굳이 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별로 몇 문장 안 남았고요. 근데 라고 하면서 역접될 만한 포인트도 없을 것 같아. 그럼 나한테 이 지문 읽고 키워드 정리하세요 라고 한다면 나 뭐라고 쓸까? 모나리자, 불가사의. 이 두 가지요. 자, 그랬을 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보시면요. 요 두 가지 다 들어가 있는 거. 일 번에 technique used in the Mona Lisa, 모나리자에서 사용된 테크닉들이라고 얘기하는 거. 어떤 테크닉이 사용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게 아니야. 테크닉 얘기 왜 했어? 그게 알려지지 않았어. 그게 불가사의한 거야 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테크닉 얘기를 해줬죠. 그렇기 때문에 테크닉의 키워드가 아닌 거예요. 이번에 모나리자 why so famous 우리 역 키워드 정리한 거에 걔네 유명해요 얘기했어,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famous란 키워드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삼 번에 The Mystery of Mona Lisa Smile, 모나리자 미소의 불가사의라 그랬어. 어때? 우리 찾은 키워드 전부 다 들어가 있죠. Smile 얘기가 애매하긴 하지만 아마 요 밑에 부분에 확실하게 smile 얘기 들어가 있었을 거고요. 지금 읽은 데서도 smile 얘기 들어가긴 했었어. 어디요? 한쪽만 웃고 있는 거. 이 얘기 넘어갔잖아. 이게 특별한 표현이야. 이런 식으로 지금 넘어갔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smile 얘기까지 들어가 있는 건 삼 번 너무 괜찮은 거죠. 사 번에 Why did Leonardo paint the Mona Lisa? 왜 얘가 모나리자를 그렸어? 그린 이유에 대한 얘기 아니었고요. 오 번에 Some secret of the Mona Lisa revealed. 모나리자의 비밀 중 몇몇이요? revealed, 밝혀졌다. 지금 우리 무슨 얘기하는 거야? 불가사의해. 몰라요. 근데 revealed, 밝혀졌어요 라고 얘기하는 건 알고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정반대로 볼 수 있겠죠. 만약에 revealed가 없었어? 그럼 오 번 너무 괜찮은 거야. 왜? 모나리자에 대한 얘기고요. 이거 불가사의 하다며. 그러니까 비밀, 우리가 모르는 게 있어요 까지는 괜찮아. 그치? 근데 revealed가 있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었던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나머지 애들 왜 아닌지 설명을 해줬어. 일, 이, 사, 오 중에 자기가 해- 해서 틀린 게 있으면은 아, 내가 이 부분 잘못 생각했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시겠죠. 됐어요? 자, 두 번째, 이 번 전략 적용 이 번 볼 건데요. 우리 이 번까지만 하고 잠깐 쉬고 할게. 약간 환기타. 살짝만 틀게. 자, 봅시다. 이것도 The practice of bathing baby. 아기를 목욕시키는 거지. 아기를 목욕시키는 그 관행은요. Shortly, 근데 언제 목욕시키는 거야? After they are born, 그들이 태어난 shortly after니까 직후를 얘기하는 거죠. 아기가 태어난 직후에 아이를 목욕시키는 관행은요. 종종 expose, 노출시키거든. 그들을 어디에 노출시키냐? Heat loss, 열 손실과 and 그 다음에 cold, 감기에 노출을 시키고요. 특히나 언제? When a coating, 그 코팅이 언제? Develop during the last phase of pregnancy. Pregnancy 하면 임신을 얘기하는 거지. 임신의 마지막 단계 동안에 만들어진 코팅이 is removed. 없어졌을 때 특히나 연손실, 열 손실과 감기로 이어질 수 있어 라 그랬어. 키워드 찾을 거예요. 키워드 뭐야? 가장 핵심적인 단어?
그렇지. 아이를 목욕시키는 거에 대한 얘기하는 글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 첫 번째 문장까지 봤을 때 아이를 목욕시키는 거에 대해서 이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죠. 왜? 애기 이렇게 목욕시키잖아? 그럼 열이 손실되고 감기 걸릴 수 있어라는 건 부정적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일단 우리가 읽은 이 부분에서만이라도 애기 목욕시키는 거에 대해서 특히나 이제 있었잖아. 그냥 목욕이 아니라 태어나자마자 목욕시키는 거에 대한 얘기였지? 그게 부정적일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네요. 부연 설명으로 뭐라 그랬어? 이해할 필요 없어. 그냥 아, 그렇구나 하면 돼. 임신 마지막 단계에 아니 갑자기 왜 코팅이야? 할 필요 없어요. 아, 그럼 임신 마지막 단계에 엄마 뱃속에서 뭔가 코팅이 되어져 나오는구나. 그냥 이렇게 이- 알고 있으면 돼. 근데 그게 목욕하면서 없어질 때 특히나 이렇게 부정적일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우리 잘 모를까봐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줄 거예요. This coating, 이 코팅은 컴마 컴마 쌍컴마로 부연 설명해 줄 거야. 자, 이거는 vernix caseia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태지라고 얘기하는 그거래요. 뭔지 모를까봐 밑에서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거지. 이 지방으로 얇게 막 애기 태어나면 막 노란 색깔 덕지덕지 붙어 있거든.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게 지금 코팅된 거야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지. 그 태지라고 불리는 코팅은요, come from 와요. 아이 자신의 그 스킨에서부터 오는 거래. 엄마가 만들어준 게 아니라 아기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야. 뭐 이런 얘기겠지. 자, before birth, 태어나기 전에 그 태지는요, serves 역할을 하거든. 어떤 역할을 해요? blanket이 뭐지?
담요.
담요 얘기하는 거죠? 담요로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뭐 해주는 거야? Protect the baby skin. 그 아이의 피부를 보호해준 역할을 하는 거지. 자, 그리고 나서 following birth, following 하면은 이어서 다음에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출산 다음에요. 태어나고 나서는 그것이 보호해주거든. 여기서 그것은 뭐겠어? 계속 얘기하고 있던 태지를 얘기하는 거겠지. 자, 태지가 출산 전에는 아이의 피부를 보호해준 역할을 할 거야. 그리고 태어나서는 걔가 뭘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열 손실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거래요. Against라고 하면은 뭐뭐에 저항해서 뭐뭐에 대항해서 이런 의미였잖아. 뭔가 이렇게 대적하는 반대된 얘기야. 열이 손실되는 것과 맞서 싸워서 보호를 해줘. 이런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 또 뭐 해준대요? Block out 하면은 차단하다, 막다 이런 뜻이지? 감기 걸리는 걸 막아줄 수도 있대요. 굳이 뒤에 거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이미 지금 앞에서 그 뭐냐, 뭔 얘기했냐? 태어나자마자 목욕하는 거 안 좋아. 근데 왜 안 좋아? 코팅 벗겨져서 안 좋아. 근데 그 코팅 어떤 앤데? 보호해주는 좋은 앤데 그거 없으니까 안 좋아. 계속해서 그 얘기했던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뭐 굳이 뒤에 읽어도 상관없지만 뒤에도 보니까 뭐 temperature가 어쩌고 저쩌고 들어갔죠. 제일 마지막에 근데 but이 있잖아요. 그럼 역접돼서 이 뒤에 있는 게 중요한 문장 아닐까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이거 지금 어딨어?
제일 마지막에 있죠. 제일 마지막에 있는 문장 중요한 but이라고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나 너 좋아해. 근데 우리 헤어져. 그게 끝이 아니라고. 만약에 헤어져가 중요한 말이었으면 왜 헤어져야 되냐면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줘야 된다 그랬었지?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아무 말도 덧붙이지 않고 그러나로 갔다라는 건 뒤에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 그런 중요한 역접이 아니라고. 그냥 앞에서 부연 설명하는 거, 어, 뭐, 보호를 해줘. 그런데 그게 없으면 보호하지 못해줘. 이런 식으로 그냥 부연 설명을 해주는 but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너네는 이렇게 가, 급 끊으면 안 돼. 알겠지? 이거는 지금 어느 정도 문제가 풀고 내용의 구조를 알았을 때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지금 그러니까 너네는 웬만해선 다 읽는 게 좋아. 나는 뒤에 어떤 얘기 나올지 알고 있으니까 중간에 stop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읽고 키워드 적으세요 라고 한다면 애기 목욕하는 거. 열 손실. 근데 왜 열 손실인데? 코팅이 벗겨져서. 그리고 부정적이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거 가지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같이 볼 거예요. 일 번에 The myth of the first bath, 첫 번째 목욕의 bath. bath, 아니, 첫 번째 목욕의 myth가 무슨 뜻이지?
신화, 미신.
신화란 뜻도 있고 미신이란 뜻도 있죠. 첫 번째 목욕의 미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죠. 만약에 미신이란 얘기가 나오려면 일 번이 정답이려면 지문에 이런 얘기 나와야 돼. 첫 번째로 목욕을 했을 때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신이 지켜주고 뭐 악이 없어지고 해로운 게 없어지고 이런 의미가 있어. 이런 얘기가 들어갔을 때 myth겠지. 근데 지금 그런 미신이 있다. 전설 같은 얘기에 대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자, 이번에 easing your baby's early days 뭐 하는 거요? 아이의 초기를, 초기에 그 아이들을 easing, 완화시키는 거, relax 해주는 거. 맞아? 편안하게 해주는 거. 아니죠. 삼 번 Is bathing painful for the baby? 아기한테 목욕이 고통스러울까? 맞아요? 뭔가 지금 우리가 목욕한 얘기도 들어가 있고 고통스럽다는 부정적인 얘기도 들어가 있지. 그치? 근데 지금 고통이라는 게 키워드는 아니었잖아. 우리가 찾은 것 중에. 열 손실과 코팅이 벗겨져에 대한 얘기였죠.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될 거. 이게 그냥 목욕이 아니었잖아. 어떤 목욕이었어? 출산 직후의 목욕이었죠. 일반적인 목욕이 안 좋아는 아니었잖아. 사 번에 The importance of temperature for baths. 목욕할 때 온도의 중요성이래요. 이 얘기가 들어가려면 뭐가 나왔어야 돼, 질문에? 물을 삼십육 도로 맞춰준다. 이런 식으로 목욕하고 나서 바로 수건으로 감싸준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그 열을 지켜주는 중요성에 대한 얘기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오 번으로 가시면 Hurry to bath in newborn, take your time.
애기 목욕시키는 거 서두르는 거. 이게 뭐야? 출산 직후에 목욕하는 거죠. 이거 출산 직후에 목욕해? Take your time. 시간을 좀 가져. 뭐 하라는 거야? 출산 직후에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her to bath가 출산 직후에 목욕이라는 키워드 가지고 있고 take your time, 시간을 좀 가지세요 라고 하는 건 그렇게 하지 마라는 거니까 부정적인 얘기 얘기하고 있는 거. 따라서 오 번이 정답이었던 거예요. 알겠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까 우리가 일 번에서 봤던 주제 제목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쉬워. 걔네 그 정도로 나오면 thank you야. 근데 이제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함축적이다. 비유적인 표현 들어가 있어서 조금 어려워요 라고 얘기했던 게 이 번 같은 제목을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겠고요. 뭐 제목 문제든 어쨌든 근데 사실 우리 계속해서 푸는 방법은 똑같았어. 그래서 너네가 학교 시험도 그렇고 모의고사도 그렇고 주제문 찾으세요 이런 게 있으면은 요거를 습관화하세요. 키워드를 잡는 거. 키워드를 잡아야 되는데 처음엔 당연히 키워드도 잘못 잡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일단 지금 십 분 쉬고 이어서 할게요.